다음 중 다항식 x 네제곱 마이너스 십육의 인수가 아닌 것은, 지금 형태를 살펴보면 첫 번째 항은 제곱의 형태가 되네요. x제곱의 제곱의 형태, x의 이승의 제곱의 형태, 그리고 십육은 사의 제곱의 형태죠. 그러면 곱셈 공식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의 전개 형태와 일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인수분해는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되겠죠. 그러면 a와 b는 제곱수 안에 식이 되겠죠. 그러면 제곱수 안에 식의 합과 차 x제곱 플러스 사, x제곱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두 번째 괄호 안에 식에서 또 제곱수 빼기 제곱수의 형태가 되겠죠. x제곱은 x의 제곱의 형태, 사는 이의 제곱의 형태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겠죠. 첫 번째 괄호는 그대로 x제곱 플러스 사, 두 번째 괄호는 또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제곱수 안에 x와 이의 합과 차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인수는 인수분해 했을 때 곱해진 식 또는 값이죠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사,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가 각각의 인수가 될 수 있겠죠. 곱해진 형태가 모두 인수가 될 수 있죠. 따라서 인수가 아닌 것을 찾아보면 x 플러스 이 존재하고 x 마이너스 이, x제곱 플러스 이는 존재하지 않죠. x제곱 플러스 사 존재하고 일 번, 이 번, 사 번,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사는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사를 곱한 값이죠. x제곱 마이너스 사. 따라서 두 개의 곱의 오 번의 인수가 되겠네요. 따라서 x제곱 플러스 이는 어떤 식으로 곱해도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인수가 될 수 없겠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